진실탐사그룹 셜록 이명선 기자와 함께 뉴스 쟁점들 좀 더 깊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셜록의 이명선입니다.
자, 첫 번째 뉴스 시작합니다.
오늘 열린 청문회에서 이미선 후보자가 이 판사 출신인 남편과 합쳐서 주식을 35억 원 정도 가진 걸 두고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마치 최근 청와대 대변인은 아내가 한 일이다. 그런 자세는 정말 국민들한테 책임지는 자세가 아니지 않습니까?
주식 너무 많잖아요? 차라리 워런 버핏이나 조지 소로스처럼 주식 투자해서 남편하고 하는 게 더 낫잖아요?
네. 네.
왜 헌법재판관 되려고 했어요?
자, 마지막에 들으신 목소리가 민주평화당 박지원 의원인데 헌법재판관 되는 것보다 주식 투자하는 게 낫지 않겠느냐, 뭐 이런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어제 국회에서 이미선 헌법재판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열렸는데 뭐 들으신 대로 가장 큰 쟁점은 주식 관련된 이야기들이었어요.
네, 거의 이른바 35억 주식 투자가 정말 큰 쟁점이 됐습니다.
네.
정말 큰 돈이죠. 좀 가늠도 안 되는데요.
그럼요. 예.
67개 종목에 376차례 걸쳐서 거래를 했다. 그래서 재판 뒷전이고 판사는 부업이냐 이렇게 야당이 따지고 들었습니다.
네.
부부 명의로 된 재산이 42억 원이라고 하는데요. 그중에 주식으로만 35억 원을 갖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중에서도 일반 국민에게는 알려지지 않은 주식에 24억 원 가까이 투자했기 때문에 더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상장을 앞두고 주식을 대량 사들였기 때문에 내부 정보를 미리 얻은 거 아니냐 이런 의혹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이 부분이 가장 큰 문제예요. 뭐 주식 투자. 사실은 판검사들에게는 그 권고사항이죠. 이렇게 재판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될 수 있으면 그 관련된 경제 활동을 좀 자제하라라는 권고사항이 있는데 이 부분을 어긴 부분들에 대해서 뭐 얘기들도 나오고 있습니다만 그보다 더 큰 문제는 어떤 특정 기업의 주식을 갖고 있다는 것, 그리고 또 그 기업에 관련된 재판을 진행했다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이 후보자 남편이 판사 출신이거든요. 그래서 이 관련해서 사건을 담당했던 적이 있다고 합니다. 법조인으로서. 문제가 됐던 거는 이 후보자 부부가 보유하고 있는 OCI라는 그룹의 계열사 주식입니다.
네.
35억 원 주식 중에 68%가 그러니까 24억 원이죠.
앞서 말씀하셨던 일반인들은 잘 모르는 기업이에요.
네, OCI 계열사 이테크 건설하고 삼광글라스 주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네. 네네.
부부는 재산의 정말 상당 부분을 주식에 투자했던 건데 재판은 어쨌든 관련해서 맡았던 적이 있기 때문에 기업의 내부 정보를 이용해서 거액을 부풀린 거 아니냐 이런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데 상당 부분 조금 의혹이 맞는 거 아닌가 이런 의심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러니까 남편이 현재는 변호사지만 당시에는 이제 판사였고 관련 재판을 그 이미선 후보자도 그리고 남편도 관련된 재판을 진행한 바가 있기 때문에 재판을 진행하다 보면 누구보다 그 관련 정보들을 많이 알 수 있을 것이다라고 우리는 생각하기 쉽고, 그렇다면 그 정보를 이용해서 주식 투자를 해서 이렇게 큰 돈을 벌었다면 이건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부분이죠.
네. 네. 실제로 돈을 벌었습니다. 그때 이제 상장설도 돌고 호재까지 뜨면서 이 두 회사 주가가 한 달 사이에 20% 정도 뛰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20억이라고 계산해도 한 4억 원이 한 달 사이에 그냥 벌린 거죠.
그렇죠. 예.
이 후보자는 배우자가 해서 난 모른다. 그리고 부동산을 남편이 잘 몰라서 주식을 했던 것뿐이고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해명을 약간 좀 남편 탓으로 돌렸거든요. 그래서 야당 이거에 대해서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 부분에서 또 한 명 그 떠오르는 인물이 생기잖아요. 김의겸 전 청와대 대변인이 그 부동산 관련된 얘기가 있을 때 마지막에 아내가 한 일이다라고 얘기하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사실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주지 못했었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이미선 후보자도 나는 모른다, 남편이 한 일이다, 이런 식의 발언이었기 때문에 또 회자가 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정치권에서 반응들 나오고 있겠죠?
네, 무슨 말까지 나왔냐면 민주평화당이 투자의 귀재들인 유정 버핏에 이어서 미선 로저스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2017년입니다. 2017년 9월에 이유정 헌법재판관이 비슷한 이유로 그 부적절한 주식 투자를 해서
당시에도 그렇죠. 주식 논란 때문에 낙마했었죠.
네, 자진 사퇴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유정 버핏 막 이렇게 또 얘기를 하면서 미선 로저스라는 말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니까 여당 의원 중에서도 주식 문제를 지적하는 목소리가 있어서 좀 주목해 볼 만한데요.
네.
금태섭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검사였잖아요.
그렇죠.
나도 검사 생활을 했는데 그때 공무원은 주식을 하면 안 된다고 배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아까도 말씀 주셨지만 검사나 판사 같은 경우에는 수사 정보를 미리 알 수 있거든요.
그렇죠.
외부에 알려지지 않은 정보를 가지고 투자를 하게 되면은 부적절하죠. 그리고 이 후보자가 뭐 주요 현안에 대해서 조금 회피하는 그런 입장을 보여서 이것도 지적이 됐습니다. 뭐 낙태죄, 뭐 양심적 병역 거부, 뭐 동성애 처벌, 뭐 종교인 과세에 대해서 견해를 밝히지 않고 유보라는 입장을 서면 답변서에서 답했거든요. 그래서 기회주의적이라는 평가도 받게 됐습니다.
네. 지금 문자 메시지가 많이 도착하고 있습니다. 박종섭 님이 자본주의 국가에서 주식 거래한 것도 문제가 되는 건가요? 그리고 김영수님 유튜브에서 주식은 온 국민 또 전 세계가 합법적으로 하고 있는데 공직자가 하면 안 되는 이유를 설명해 주십시오라고 하셨는데, 글쎄요. 뭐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주식 거래를 한다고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본인이 해야 될 재판에 어떤 영향을 미친 것 아니냐라는 의혹이 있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사실 판검사 정도면 공직자가 맞잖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반인이 접하기 어려운 정보들을 수사를 하거나 아니면 재판 과정에서 습득을 하기 때문에 좀 부적절하죠. 주식을 사는 거는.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그 금액의 규모라는 것이 이번 그 청문회하면서 가장 많이 나온 그 표현이나 단어 중에 하나가 국민 눈높이입니다. 국민 눈높이에 적합하지 않다, 이런 표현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이렇게 상황이 진행이 되다 보니까 야당 측에서는 계속해서 공격할 빌미가 생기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인사검증 실패했다. 그 책임자 조국 민정수석 물러나라. 또 이 얘기가 나와요.
네, 야당이 정말 강하게 공세를 펼쳤습니다. 나경원 한국당 원내대표는 이런 말을 했는데요. 김현철, 박영선에 이어서 이 후보자까지 청와대가 임명하면 그건 청와대가 의회에 대해서 전면전 선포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민경욱 한국당 대변인은 대통령의 주식 판사 헌법재판관 지명으로 청와대 인사검증 참사의 활용점정을 지었다. 그리고 이 비판의 최종 종착지는 일명 조남매, 그러니까 조국 민정수석하고 조현옥 인사수석을 묶어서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그걸로 귀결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바른미래당도 비슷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전문성 없는 캠코더 인사 낙하산은 부적절하다. 박근혜 정부 수준을 넘어섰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런 부분들 지금 목소리가 이렇게 크게 나오고 있는 부분들 반드시 또 신경을 써야 되겠죠.
맞습니다.
이미선 헌법재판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 소식 정리해봤습니다. 다음 뉴스 이어가죠.
어제 새벽 귀국한 가수 로이킴이 오늘 경찰의 피의자 신분으로 자진 출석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심려 끼쳐드린 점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진실되게 또 성실히 조사 잘 받고 나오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로이킴은 구속된 가수 정준영 씨 등과 함께 있던 단체 대화방에 사진 형태의 음란물을 올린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자, 대한민국이 그야말로 최근에 이렇게까지 많은 마약 관련된 뉴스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마약 관련된 뉴스들이 나오고 있는데 등장인물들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일단은 로이킴, 카카오톡 단톡방에 음란 사진을 올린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그런 혐의를 받고 있는 로이킴이 어제 피의자 신분으로 경찰에 출석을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좀 야위어 보이더라고요. 좀 야위인 모습으로 등장을 했는데 취재진이 계속해서 왜 불법 촬영을 올렸냐 이렇게 물었지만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팬들에게 그리고 가족분들, 국민에게 죄송하다 이렇게 말을 남기고 조사에 임했습니다.
네.
로이킴은 경찰에 출석해서 4시간가량 조사를 받고 귀가를 했고요. 그리고 전해지는 바에 따르면 로이킴이 경찰 조사에서 나는 대화방에 올린 사진은 그냥 인터넷에서 가져왔던 것뿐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유포 혐의는 인정했는데 촬영 혐의에 대해서는 부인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본인이 촬영한 것은 아니고 어딘가에 떠도는 사진들 그 단톡방에 올린 것은 맞다.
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죠. 자, 마약 관련된 얘기를 또 해봐야 되는데 이게 로버트 할리, 한국 이름으로 하일 씨, 계속해서 죄송하다라는 얘기를 하는 모습이 화면에 많이 비치더군요.
네, 어제 저녁에 구속 여부가 결정이 됐는데 영장이 기각됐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나오면서 얘기를 한 건데요. 그동안 저를 지켜주신 가족, 친구, 국민 여러분들께 죄송하다 이런 말을 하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네.
영장이 기각된 사유는 이렇습니다. 피해 사실에 대한 증거 자료가 대부분 수집돼 있고 잘못도 뉘우치고 있고 그리고 증거인멸 우려가 있다 보기 어렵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영장을 기각했습니다.
네.
그래도 경찰은 앞으로 불구속 상태에서 계속 하 씨에 대해서 수사를 이어나갈 예정인데요. 하 씨가 지난해에도 두 번이나 조사를 받았었거든요. 관련해서.
그렇습니다. 예.
근데 증거 부족으로 기소가 안 됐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조사를 하고 그다음에 공범이 있는지 찾고 있습니다. 실제로 하일 씨가 마약상에 돈을 보낼 때 은행에 함께 있었던 외국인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 외국인을 현재 경찰의 공범으로 지목하고 있습니다.
그 외국인도 뭐 관련된 발언을 한 것으로 지금 보도에 나오고 있긴 하던데 이건 뭐 경찰 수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 좀 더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이고요. 또 한 명 등장한 인물이 있습니다. 박유천. 예. 필로폰 투약 및 유통 혐의로 긴급 체포됐던 그 황하나 씨, 뭐 전 연인이죠. 뭐 결혼 직전까지 갔다가 파혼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박유천 씨가 어제 기자회견을 했어요.
네. 황하나 씨가 연예인 권유받고 마약했다 이렇게 진술했었잖아요. 그래서 그 연예인이 누구냐를 두고서 정말 말이 많았습니다.
네.
그래서 그 연예인이 전 남자친구인 박유천 씨다 이런 의혹이 나오니까 본인이 자처해서 기자회견을 연 겁니다. 열어서 이런 말을 했는데요. 나는 결코 마약을 하지 않았다. 자신이 마약을 권유했다는 오해를 받을 수 있어서 나온 것이다. 그리고 수사기관의 조사를 받더라도 내가 직접 말씀드려야겠다고 생각했다라면서 기자회견 자청한 이유를 밝혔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황하나 씨는 계속해서 박유천 씨를 지목하고 있다고 하니까 이 관련된 것도 수사 결과를 두고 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음란물 유포 그리고 또 마약 관련된 이야기 정리해봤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국세청이 돈 많이 벌고도 꼼수 써서 제대로 세금 내지 않는 사람들을 찾아냈습니다.
유튜브와 같은 동영상 플랫폼에서 인기를 얻고 있는 1인 방송사업자 B씨도 과세당국에 적발됐습니다. 20억 원이 넘는 광고 수익을 얻었는데 한 푼도 신고하지 않았습니다. 동영상 플랫폼에서 얻은 광고 수입의 확인이 쉽지 않다는 점을 악용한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내용을 따지고 보면은 국세청이 돈 많이 버는 사람들 중에서 탈세하는 사람들 찾아내겠다라는 건데 최근에 소위 말하는 그 1인 뭐 미디어 혹은 유튜버 이들이 돈을 워낙 많이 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분들에게 지금 주목이 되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
네.
실제 그중에서 문제를 일으킨 유튜버도 있긴 있더군요.
네. 사실 초등학생 상대로 그 장래희망 조사하면 유튜브가 꼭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요새는 뭐 대단한 인기죠, 진짜. 예.
근데 저도 궁금했거든요. 이거 세금을 어떻게 내는지. 그 유튜버가 아마도 이제 과세 사각지대에 있을 것이다 이런 지적은 있었는데 국세청이 처음으로 본격적으로 털기 시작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 제대로 들여다본 건 이번이 처음인 거죠.
네, 구독자 10만 명이 넘는 스타 유튜버 같은 경우에는 개인 방송으로도 굉장히 돈을 많이 벌거든요.
예.
광고 수입도 엄청나고 그래서 뭐 20억 원 정도 버는 유튜버도 있다고 하는데요.
네.
1년에. 근데 갑작스럽게 목돈을 벌다 보니까 사실 본인 입장에서는 세금 내기가 어려웠고 그리고 사업자 등록을 생략하는 경우가 많았을 거다 이런 추측이 있었는데 맞았습니다.
예, 그 모든 게 결국은 세금을 안 내기 위한 꼼수였다라고 보는 거죠.
네. 그리고 구글이 외화로 송금한 광고 대가이기 때문에 신고를 하지 않았던 건데 결국 국세청에 덜미가 잡혔습니다. 그래서 국세청은 이걸 조사하면서 최근에 주목받고 있는 신종업종, 그러니까 유튜버를 비롯해서 상대적으로 검증이 부족한 이 관리 사각지대를 감시하겠다. 그리고 세금을 포함한 혐의가 발견되면 검찰 고발도 하겠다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수입이 많이 있는 것으로 알려진 직종들이 생겨나고 있죠. 뭐 유튜버도 그중 하나가 될 테고, 프로 운동선수라든지 뭐 연예인이라든지 이런 분들도 여기에 대상자가 된다고 합니다. 뭐 이렇게 돈을 많이 벌어? 이렇게 생각이 드는 부분도 분명히 있어요. 하지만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이 세금을 제대로 안 내고 있다라는 건 분명 문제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맞습니다.
예. 자, 이번엔 건강보험 얘기 한번 해보죠. 보건복지부가 건강보험 제도의 어떤 추진 방향을 이번에 밝혔습니다.
네, 뭐 문재인 케어가 뭐 추가로 나왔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요. 내용을 좀 정리하면 1세 미만 영유아 외래 진료 시에 본인 부담금이 줄 예정입니다. 절반 정도로.
네.
그리고 난임이 많기 때문에 난임 치료에 대해서도 건강보험이 확대 적용되기로 했고요. 그다음에 고혈압, 당뇨 같은 만성질환이 많으니까 동네 의원에서 포괄적으로 관리를 받을 수 있도록 체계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거동이 불편한 환자에 대해서는 집에서 좀 간호를 받을 수 있도록 그 방문 의료를 활성화하기로 했고요.
네.
얘기가 정말 많은데요. 돈이 좀 당연히 많이 듭니다. 5년간 약 6조 5천억 원 정도가 추가로 소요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5년간 만약에 기존의 건강보험 보장성 강화까지 합쳐서 계산을 하면 약 5년간 41조 6천억 원 정도가 필요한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문재인 케어라고 불리우는 내용들을 보면 기본적으로 어떤 보장은 뭐가 많이 되고 혜택은 많이 생기는 것으로 보이는데, 그 걱정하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면 그럼 내가 돈 더 내야 되는 것 아니냐 이렇게 또 얘기를 하시거든요.
네, 돈 더 냅니다. 올해 이미 올랐거든요.
그렇죠.
3.49% 올랐고 2022년까지 그러니까 3년 동안 매년 똑같이 3.49%씩 인상됩니다. 그리고 나서 23년부터는 건강보험료를 연평균 3.2%씩 맞추겠다.
일단 정리를 하자면 2022년까지는 매년 3.49%씩 오르는데 그 이후가 되면 3.2%씩으로 조금씩 내려서 또 인상을 하긴 하지만 조금씩 내려서 인상한다라는 계획을 정부가 밝힌 거고요.
인상하겠다. 네. 그리고 그동안 건강보험료를 부과시키지 않았던 것들이 좀 있었거든요.
네.
예를 들어 1년에 2천만 원 이하의 주택임대소득이 있으면은 좀 부과하지 않았었는데 11월부터는 건강보험료가 부과가 되고요. 그리고 2천만 원 이하의 금융소득하고 고소득 프리랜서에 대해서도 건강보험료를 부과하는 방안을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결국은 더 많은 혜택을 보기 위해서는 조금씩 더 많은 건강보험료를 내야 된다라는 부분이 정부 발표의 어떤 기본적인 골격으로 보여요. 예. 자, 의료 사각지대가 사라진다라는 그 긍정적인 부분 좀 눈여겨 잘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그 강원도 동해안 산불 얘기를 좀 해봐야 되는데 그 피해 지역들을 조사를 했더니 그 더 규모가 커졌어요. 피해 규모가.
네, 당초에는 300헥타르 정도 될 것이다 했는데 3배 정도 더 늘어났습니다. 이게 여의도 면적으로 따지면 6배 정도 되고요. 축구장 면적으로 따지면 2460배에 해당됩니다. 정말 가늠이 안 되는데요.
네, 엄청난 넓이죠. 예.
네, 정말 화마로 엄청난 면적이 사라졌습니다. 산림청이 위성 분석해서 나온 거고, 사실은 제대로 이제 처음부터 통합해서 만약에 집계를 했었으면 제대로 했을 텐데 이게 본격적인 현장 조사가 이제서야 이루어졌기 때문에 집계가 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피해가 늘어났다라는 게 뭐 산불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건 아니고 조사를 하다 보니까 피해 집계가 이렇게 늘어났다라는 부분인데,
네, 근데 문제는 이게 비가 내렸잖아요, 어제.
네.
그래서 산불 걱정은 사라졌지만 산사태 위험도 좀 커졌습니다.
그러니까요. 강원도 지역은 또 폭설이 내려가지고 가뜩이나 지반이 지금 약해져 있을 텐데 걱정이 많이 되는데 더 큰 피해는 없어야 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뉴스는 여기까지 전하도록 하고 저희가 앞서 내드렸던 퀴즈 정답자와 정답을 소개를 해드려야 되는데 일단 그 인류가 최초로 우주의 검은 구멍, 모든 걸 빨아들이는 이 구멍을 사진을 찍었습니다. 정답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블랙홀입니다.
블랙홀.
네, 이쁘더라고요, 블랙홀이.
<laughs> 예뻤어요.
네.
저는 약간 좀 뭐랄까요? 반지 같은 느낌도 들더라고요.
네.
절대 반지 같은 그런 느낌. 예. 아무튼 블랙홀이 <laughs> 오늘의 정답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정답 보내주셨는데 이 중에서 끝번호 8832 쓰시는 분 양한경님 그리고 정수희님, 레오나르도 비카프리오 이분은 유튜브로 정답 보내주셨는데 그 외에도 뭐 많은 분들이 당첨되셨습니다. 이 당첨자분들은 저희가 고뉴브 홈페이지에 그 명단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선물 드리죠. 커피와 도넛 세트 여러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명선 기자하고도 인사 나누죠.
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